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임, 이거는 산파첸스인데 제가 이거 삽목해 가지고 한 이 년 키웠거든요. 근데 임파첸스보다 산파첸스가 훨씬 순둥하고 키우기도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임파첸스가 이뻐 가지고 겹도 키워보고 했는데 아, 잘 보네요. 지금도 뭐 몇 개 있기는 하지만은 어, 풍성하게 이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산파첸스가 확실히 성장도 빠르고, 제가 요거는 작년 구월 육일 날 어, 요그만한 거 얻어와 가지고 제가 이거 삽목했거든요. 근데 이만큼 컸어요. 꽃도 많이 보여주고 이래서 분이 약간 적나 싶어서 음, 분갈이를 조금 큰 데로 해서 풍성하게 키우고 싶어서 어, 큰 데로 한번 옮겨 볼게요. 일단은 토양 살충제 좀 섞고, 이거는 큼직하게 또 물마름이 심하더라고요. 제가 키워본 결과. 그래서 계피가루 좀 넣고 바턱을 조금 섞었어요, 여기에. 그래서 음, 또 물마름이 심해가지고 약간 큰 화분에 여기로 옮길까 싶었어. 와, 계피 향이 확 나는 게 좋네요. 아, 꽃 떨어졌다. 아이고, 뿌리가, 뿌리가 이렇게 많이 났어요. 그래서 음, 이거는 또 너무 물 빠짐 좋게 제가 이렇게 어, 제올라이트를 많이 섞었었어요. 그러니까 금방 또 물마름이 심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 층에 두니까, 베란다 두니까 겨울엔 춥다고 제가 애지중지해서 이 층에 두니까 물마름이 <laughs> 너무 심해가 갔다 오고 나면 시들하고 시들하고 해서 약간 큰 화분으로 옮겨주겠습니다. 이렇게 약간 큰 데로. 음, 아까워라. <laughs> 그래도 물 빠지면 좋아야 되기 때문에 제올라이트 많이 섞고 계피가루, 분갈이 흙, 밭흙 이렇게 저는 여러 가지 넣었습니다. 어, 여기 배도 충분히 풍성하네요. 저는 이렇게 풍성하게 잘 못 키워요. 어, 왜 그런지 제가 꼭 키우면 많이 말랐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이래가지고 <laughs> 저 마른 거 싫어하거든요. <laughs> 어, 저는 평생 마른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말랐다 소리를 제일 듣기 싫어하는 <laughs> 형입니다. 우리 엄마가 그러셨거든요. 엄마도 말랐고 저도 뭐 찌는 형은 아니고 평생 같은 몸무게라서 좀 이렇게 퉁실퉁실 투실투실 <laughs> 했으면 좋겠는데, 와, 이거는 정말, 아, 이게 물기가 엄청 많네요. 아, 이제 마당에 내려가지고 이 층에 여태까지 키웠는데 마당에 내려서 이렇게 이제 키워보겠습니다.